엑스타워의 AI 마스코트 1호가 요즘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블레이더를 소개하는 코너죠. 오늘 만나보실 팀은요, 떠오르는 샛별 페르소나 팀입니다. 프로 데뷔전에서 전승 무패를 자랑하는 킹이 이끄는 주간이 팀을 물리치고, 또 엑스타워 정상에 가기 위해선 꼭 거쳐야 하는 카이의 시험도 멋지게 통과했답니다. 그리고 계속 승리를 이어가면서 단숨에 20층까지 올라가는데 성공! 그리고 개성 만점 팀원들도 화제인데요. 화려한 변신이 주특기인 레인보우 블레이더 나다운! 정체를 알 수 없는 괴물 신인 가면 X! 그리고 베이계 최고의 허풍쟁이 강바람. 앞으로도 이 팀의 활약에 눈을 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내가 왜 베이계 최고의 허풍쟁이냐고! 1호 팬, 화려한 변신이 주특기인 블레이더, 정체를 알 수 없는 괴물 신인, 최고의 허풍쟁이. 사람들한테 허풍쟁이라고 불리는 기분이 어떤지 니들이 알긴 아냐고.
그래도 최고라잖아. 최고 최고.
농담할 기분 아니거든.
그런데 말이야, 바람이 인기는 여전히 아무 변화가 없네.
에헤이, 정말 쉽지 않은 문제야. 실력은 별론데 인기 있는 선수도 있고, 실력은 좋은데 인기가 없는 선수도 많거든.
인기는 너무 어려운 것 같네요.
이게 오늘 마트 심부름 목록입니다.
너무 많은데요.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아라. 우유하고 밀가루하고 블루베리 잼하고.
어? 가면 X 아니야?
어떡해. 옆에 다운이 있잖아.
페르소나 팀이다.
가면 X 선수, X 자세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다운님 사진 찍어주세요.
저도요. 아, 죄송해요. 지금은 좀.
먼저 가서 사놔야겠다. 우유는 됐고 그 다음은 고기지? 어? 응? 응? 어. 저기 나한테 할 말 있어?
저 그게 이거.
어?
강바람 선수, 사인해주세요!
으아!
사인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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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해주세요!
사인? 내 거? 나한테도 이런 날이 오긴 오는구나. 사장님하고 미리 만들어두길 잘했다. 해줄게. 이름이 뭐야?
해나예요.
해나라고? 오케이. 으아! 어?
아이고, 이게 누구신가? 이런 데서 생각지도 못한 프로블레이더를 만났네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블레이더 기습작전! 상대는 여기 보이시죠? 요즘 가장 핫한 페르소나 팀의 이름이 뭐더라?
장난치지 마세요, 펑키님. 주장 강바람 선수잖아요.
연전연패 팀의 골칫덩이.
뭐야 너희들?
팬 서비스도 해주고 엄청 한가하시네. 실력도 없으면서 연습도 안 하시나?
뭐라고?
사람들이 강바람 선수를 허풍쟁이 주장이라고 부르는데 자기가 팀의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사실은 알고 계신가요? 자기가 팀의 골칫덩이라는 사실은?
강바람 선수한테 함부로 말하지 마!
어? 저...
야, 나중에 편집해. 이 조그만 게.
어?
바람아.
아깐 편들어줘서 고마웠어.
강바람 선수가 골칫덩이라니 말도 안 돼요.
어? 어? 이게 뭐야? 나?
예쁘죠? 여기에 또 있어요. 이거 다 해나가 만든 거예요.
와, 이걸 직접? 와, 아, 그런데 어쩐지 쑥스러운데.
이거 줄게요. 제일 잘 만든 거예요.
정말? 와, 고마워. 잘 간직할게. 근데 왜 나야? 시합도 한 번도 못 이기고.
이기고 지고는 상관없어요. 강바람 선수는 열심히 하잖아요.
어?
해나도요. 베이 하거든요. 근데 다들 하니까 그냥 따라한 거라 계속 지기만 했어요. 그러다 강바람 선수 배틀을 봤어요. 엄청 많이 졌는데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게 진짜 진짜 멋있었어요.
강바람 선수였어요. 해나한테 베이가 재밌다는 걸 가르쳐준 사람이야.
해나야.
<laughs>
여기 계셨네.
인터뷰하다가 중간에 가버리시면 곤란하죠.
그런데 아직까지 승점도 없이 팀의 골칫덩이로 지내는 건 어떤 기분이죠?
강바람 선수는 골칫덩이가 아니야!
이런 소리 듣기 싫으면 그냥 프로를 그만두든지. 어차피 페르소나도 정상까지 못 갈 테니까. 나다운은 시끄럽게 말만 많고 X는 그냥 관심받고 싶은 애고 후원사는 구멍가게니 이런 팀이 정상까지 갈 리가 없잖아.
그만해.
뭐라 그랬냐?
나한테 뭐라든 상관없어. 하지만 다른 팀원들은 함부로 말하지 마!
자, 구독자 여러분 잘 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얘기는 이쯤 해두고 직접 실력을 확인해 볼까요? 한 번도 이겨본 적 없는 프로 블레이더가 어떤 배틀을 보여줄지 광고 보고 계속하죠. 근데 광고가 없네. 여긴 우리가 평소에 자주 이용하는 놀이터야.
이 기계는...
이건 4X 시스템을 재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직접 만든 기계예요.
바람아!
어?
다온아!
이런! 지금 막 페르소나 팀 동료가 응원하러 달려오셨는데요.
여기서 뭐 하는 거... 어?
방해하지 마셔.
강바람 선수는 저쪽으로 가시고 프로하고 배틀할 수 있다니 영광인데요.
뭐야, 개인 방송하는 거야? 바람아! 프로 블레이더가 길거리 배틀 같은 거 하면 안 돼!
길거리에서 배틀하는 게 나쁜 거예요?
길거리 배틀엔 규칙도 상식도 없어. 싸움이나 마찬가지라고. 혹시 문제라도 일으키면 프로로 활동할 수 없게 될지도 몰라.
말도 안 돼!
설마 도망치려고요?
그럴 수도 있겠네. 프로가 돼서 우리 같은 아마추어한테 지면 창피해서 두 번 다신 시합도 못 나갈 테니까.
도망가지 않아!
바람아!
다온아, 미안해. 여기서 도망칠 순 없어.
강바람 선수...
규칙은 뭐 정말로 간단해. 무슨 방법을 쓰든지 먼저 3점을 얻은 쪽이 이기는 거야.
알았어.
심판은 공정하게 봐야 돼.
그야 당연하죠. 심판은 공정하게.
자, 시작할까요, 프로 블레이더님? 홍코너는 아마추어인 저 펑키, 청코너는 페르소나 팀의 강바람 선수.
Ready set!
3, 2, 1!
고!
샷!
아이고, 강바람 선수 도대체 어딜 가려는 걸까요?
슛 실패인가?
아니, 그게 아니야.
바로 끝장내주지!
바이퍼 tail over finish.
저게 4X?
뭐냐?
아직 시험 단계라 그래요.
내가 1점 앞섰네. 그치?
헬즈 체인이 왜 그렇게 이상하게 움직인 거죠?
기름 때문에.
네?
저 녀석이 스타디움에 고기 기름을 떨어뜨려서 베이의 궤도가 어긋나게 된 거야.
말도 안 돼! 비겁해요!
무슨 말을 해도 소용이 없어. 저 녀석들이 아무리 비겁한 짓을 해도 아무도 알아채지 못하게 편집할 테니까. 바람아, 어떡할래?
기름 같은 건 상관 안 해!
Ready set!
3, 2, 1!
Go!
슛 실패입니다. 이게 프로의 실력이라니 어이가 없네요.
뭐지?
회전이 너무 약해.
하! 이 스타디움에 들어선 순간 네 패배는 이미 정해진 거야.
버텨! 헬즈 체인!
뭐야? 꽤나 끈질기잖아.
강바람 선수 힘내세요!
이 녀석이.
바이퍼 tail spin finish.
이제 2점이야. 제대로 찍고 있지?
물론이죠. 영상 제목은 속보! 프로블레이더 아마추어 상대로 일방적인 참패예요.
그거지! 조회수 올라가겠네.
야, 이러다가 프로가 나 같은 초보한테 지는 거 아니야? 억울하면 너도 속임수든 뭐든 가리지 말고 써봐. 뭐 하고 있어? 스타디움에 돌이라도 뿌려보라니까.
그런 짓은 안 해.
지금까지 내가 만난 상대들은 정정당당하게 싸웠어. 이 녀석들은 블레이더가 아니야!
잘난 척 까불지 마!
가자, 헬즈 체인!
아, 여기 있었구나.
어? 어? X!